사분면은요, 자, 좌표 평면에 있는데 X축과 Y축, 좌표축이 있는데요. 좌표 평면이 좌표축에 의해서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름이 있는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서부터 제1사분면, 여기가 제2사분면, 제3사분면, 제4사분면 이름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바뀌면 안 됩니다. 이 순서대로 제1사분면, 제2사분면, 제3사분면, 제4사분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을 순서쌍을 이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 텐데요. 여기 지금 A라는 점이 있는데 이렇게 쭉 내려가서 X축에 내려오니까 뭐라고 적혀 있어요? 1. Y축으로 갔더니 2. 그래서 점 A의 좌표는 괄호에서 X 먼저 써서 1, 2, 1, 2 이렇게 점 A의 좌표를 나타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점 B의 좌표는요. 여기 X축으로 내리니까 얼마라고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2. Y축으로 내리니까 1. 그래서 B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1 이렇게 되고, C점의 좌표는요. 여기 C점이 있는데 X축으로 내렸더니 마이너스 2, Y축으로 내렸더니 마이너스 2. 그래서 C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D점의 좌표는요. X축으로 내렸더니 2, Y축에 내렸더니 마이너스 1. 그래서 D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제1사분면 위의 점의 특징을 보면요. X값도 플러스, Y값도 플러스, 둘 다 플러스이면 제1사분면. 제2사분면 위에 있는 점의 특징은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죠. Y 플러스 이렇게 되어 있고, 제3사분면 위의 점의 특징은 X도 마이너스, Y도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4사분면 위의 점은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런 특징들이 있다. 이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두 개의 점이 있는데요. 이 2라는 점은 X축의 X축 위에 있는데 Y축 위로도 가지 않고 아래로도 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Y값이 얼마냐면 0입니다. X축 위에 있는 점의 특징은 Y값이 얼마다? 0. 그리고 여기는 지금 F는 Y축 위에 있는데요. Y축 위에 있는 점의 특징은 X값이 0이다. 그러니까 점 E와 점 F는 어느 사분면에도 속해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